YF G four KD 세타2 엔진입니다. 지금 엔진에 피스톤 장착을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콕TV의 이콕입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엔진은 YF G four KD 세타2 엔진입니다. 지금은 피스톤 장착을 마무리한 상태고요. 엔진 조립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세타2 실린더 블록입니다. 크랑크샤프트 기아입니다. 크랑크샤프트 조립을 완성했고요. 나머지 작업 진행하려고 합니다. YF 세타2 엔진 G four KD 엔진입니다. 세로로 찍어 보겠습니다. YF G four KD 세타2 엔진입니다. 지금 엔진에 피스톤 장착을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콕TV의 이콕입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엔진은 YF G four KD 세타2 엔진입니다. 지금은 피스톤 장착을 마무리한 상태고요. 엔진 조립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세타2 실린더 블록입니다. 크랑크샤프트 기아입니다.
크랭크샤프트 조립을 완성했고요. 나머지 작업 진행하려고 합니다. YF 세타2 엔진 G4KD 엔진입니다. 세로로 찍어 보겠습니다.